이 편지가 당신에게 도달했다면 내가 이 세상에 머물 시간이 아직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진짜 인생은 어쩌면 이제야 당신에게 시작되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소피아는 손으로 직접 쓴 이 편지를 남겼습니다. 그녀의 필체는 단호했지만 설명할 수 없는 평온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그날 그녀는 죽었습니다. 잠깐 동안. 그리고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우주의 가장 깊은 침묵이 그녀를 감쌌습니다. 그녀의 육체는 찌그러진 차 안에 남겨졌지만 의식은 깨어났습니다. 저 너머에서 그녀는 보았습니다. 느꼈습니다. 그리고 사명을 받았습니다. 소피아는 빛과의 만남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녀의 이름을 불렀던 그 존재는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따뜻하고 자비롭게 그녀를 부르며 감쌌습니다. 그리고 어떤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손바닥에 M자 모양의 표시가 있는 사람들에게 향한 특별한 메시지였습니다. 하지만 그 표시를 가진 사람은 누구이며 그들이 지닌 의미는 무엇일까요? 음, 그날 아침 소피아는 평소처럼 운전 중이었습니다. 따뜻한 햇살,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잔잔한 음악, 그리고 익숙한 거리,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평범한 날이었죠. 하지만 단 몇 초 만에 모든 것이 뒤바뀌었습니다. 교차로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트럭, 충격은 굉음과 함께 그녀의 차량을 뒤틀리게 만들었고 세상은 순식간에 정지했습니다. 시간도 소리도 고통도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몸 밖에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공기처럼 가볍고 자유로웠습니다. 차 안에 자신을 내려다보는 기묘한 시선. 그러나 두려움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설명할 수 없는 평온함이 있었습니다. 무언가가 아주 부드럽고 따뜻한 에너지가 그녀를 다른 세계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중력을 거스르듯 어둠 속으로 천천히 끌려갔습니다. 이건 죽음일까? 소피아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어떤 시작이라는 것을. 처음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깊고 짙은 어둠. 그러나 그 어둠은 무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포근하고 모든 감각이 쉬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떤 존재가 그녀를 부드럽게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마음으로 전해지는 확실한 메시지. 두려워하지 마. 너는 지금 진실로 돌아가고 있어. 잠시 후 멀리서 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빛이 아니었습니다.
살아 숨쉬는 듯한 따뜻하고 지혜로운 존재로 가득한 빛이었습니다. 그 빛이 가까워질수록 그녀의 가슴은 사랑으로 가득 찼습니다. 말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사랑, 판단 없는, 조건 없는 절대적인 사랑. 그리고 그 중심에 그분이 계셨습니다. 예수. 빛보다 더 밝은, 그러나 눈부시지 않은 존재. 그분의 눈빛은 소피아의 과거, 상처, 죄책감, 모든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끝없는 자비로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소피아에게 말했습니다. 네오는 돌아가야 한다. 너에겐 사명이 있다. 그 순간 그녀의 내면에 어떤 불이 켜졌습니다. 자신이 왜 이 세상에 다시 돌아가야 하는지를 알게 되었고, 그것이 단순히 개인적인 이유가 아님을 이해했습니다. 이것은 수천 년 전부터 준비된 사명이었습니다. 빛을 지나 소피아는 전혀 다른 차원으로 이끌렸습니다. 그곳은 우리가 아는 현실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하늘은 존재하지 않는 색으로 빛나고 공기는 음악처럼 울렸습니다. 길은 없었지만 그녀는 정확히 어디로 가야 할지 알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의식으로 연결되어 있었고 시간은 흐르지 않았습니다. 그저 지금만이 존재했습니다. 빛으로 된 구조물들, 살아있는 듯한 나무, 흐르는 물줄기에서 나오는 에너지는 단순한 아름다움을 넘어선 영적인 진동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었고 그 안에는 하느님의 숨결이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날개를 가진 존재들을 보았습니다. 전통적인 천사의 모습과는 달랐지만 그들은 분명히 빛의 수호자들이었습니다. 말없이 그녀를 둘러싸고 깊은 평화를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녀는 물었습니다. 여기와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떻게 연결되어 있나요? 답은 마음속으로 들려왔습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너희의 생각, 감정, 선택 하나하나가 이곳에 진동을 보낸다. 지구는 단순한 행성이 아니라 영적 전쟁터이자 빛의 씨앗이 자라는 정원이다. 소피아는 그제야 이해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단순한 시험의 장소가 아니라 하늘과 긴밀히 연결된 신성한 확장이라는 것을. 그녀는 우리가 세상 속에서 겪는 고통, 외로움, 질문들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이 거대한 우주의 의미 있는 일부였던 것입니다. 소피아가 빛의 세계에서 본 것 중 가장 강렬한 장면은 수많은 흑인 남성과 여성들이 영적 전쟁의 중심에 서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예수의 인도로 마치 역사의 베일을 걷듯한 장면 한 장면을 보았습니다. 노예선 아내 고통, 땅을 파며 불렀던 영가, 체벌과 억압 속에서도 하늘을 향해 외치던 기도. 그들의 눈에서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지만 그 안엔 꺾이지 않는 믿음의 불꽃이 있었습니다. 예수는 말했습니다. 그들은 선택된 자들이다. 고통 속에서도 나를 잊지 않은 자들. 억압받았지만 영혼은 굴복하지 않았다. 그녀는 흑인들이 단순히 고난의 역사를 가진 민족이 아니라 영적인 방패와 나팔수로 선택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음악, 춤, 공동체 의식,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도의 힘은 하늘과 직결된 에너지였습니다. 침묵 속에서도 그들은 하느님과 대화하고 있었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빛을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는 또 다른 진실도 보여주셨습니다. 적은 그들의 사명을 두려워한다. 그래서 그들을 무너뜨리려 한다. 자존감을 파괴하고 정체성을 왜곡시키며 서로를 믿지 못하게 만든다. 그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계속 분열시키려 한다. 그 말과 함께 소피아는 환영을 보았습니다. 광고, 영화, 뉴스, 그 모든 것들이 흑인들의 내면에 너는 부족하다는 거짓 메시지를 주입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전사였고 치유자였고 예언자들이었습니다. 예수는 소피아에게 부탁했습니다. 그들에게 전하라. 그들은 잊지 않았다. 다만 기억해내야 할 때다. 빗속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소피아 앞에 또 다른 세계가 열렸습니다. 그곳은 어두웠고 무거웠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에는 분노, 공포, 혼란이 뒤엉켜 있었고 도시는 불타고 있었으며 화면 속에는 끊임없이 폭력과 절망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는 그녀의 곁에 서서 말했습니다. 이것이 보이는 세상의 뒤편이다. 인간은 전쟁 중이다. 그러나 이 전쟁은 육체가 아닌 영혼을 향한 전쟁이다. 소피아는 이 전쟁의 중심에 있는 보이지 않는 존재들을 보았습니다. 혼란을 퍼뜨리는 그림자들, 사람들의 생각에 속삭이는 존재들, 믿음을 조롱하고 진리를 왜곡하며 서로를 미워하게 만드는 에너지. 그러나 그녀는 또한 빛의 군대를 보았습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는 노인, 새벽에 눈물로 예배하는 여성, 거리에서 침묵으로 사랑을 나누는 청년. 그들의 영혼은 칼처럼 빛나고 있었고 그 기도는 어둠을 밀어내고 있었습니다. 예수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기도는 무기다. 진실은 방패다. 너희가 믿음을 지킬 때 하늘은 움직인다. 그리고 다시 그녀는 흑인 공동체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깨어날 때 다른 이들도 깨어나게 만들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영혼은 오랜 기다림 끝에 다시 불붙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너무 많은 이들이 잠들어 있었고 세상의 유혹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잊고 있었습니다. 예수는 경고하듯 말했습니다. 지금은 깨어날 시간이다. 아직 늦지 않았다. 하지만 곧 문이 닫힐 것이다. 소피아는 마지막으로 지구를 향한 간절한 부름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소리가 아니라 영혼 깊숙한 곳을 흔드는 진동이었습니다. 이제는 선택해야 할 때다. 예수는 보여주셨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진실을 앞에 두고도 고개를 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쁘게 살아가고 있었지만 속은 텅 비어 있었고 영혼은 점점 무감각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말했습니다. 진실은 드러나고 있다. 하지만 누구도 강제로 깨어나게 할 수는 없다. 각성은 자유의지로 선택해야 한다. 특히 예수는 다시 한번 흑인 공동체에 대해 언급하셨습니다. 그들은 지도자들이다. 세상의 기준이 아닌 빛의 기준에서. 그러나 지도자가 되기 위해선 먼저 자기 자신을 회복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수치심과 분열을 벗어던지고 본래의 정체성과 영적 유산을 회복해야 한다고. 그리고 소피아는 수많은 사람들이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불안과 비교 속에서 길을 잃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들 중 일부는 작은 속삭임 하나에 눈을 뜨고 있었습니다. 예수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흔들어 깨우는 건 너희의 사랑이다. 판단이 아닌 기억하게 하는 말. 너희가 누구인지, 왜 이 땅에 왔는지를. 소피아는 그 부름이 자신만을 향한 것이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 부름은 지금 당신을 향해 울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순간 모든 빛이 사라졌습니다. 소피아는 깊은 숨을 몰아쉬며 병원의 차가운 침대 위에서 깨어났습니다. 의사들은 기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심장은 몇 분 동안 멈췄지만 뇌손상도 없었고 의식도 선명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돌아온 이유는 단순히 살아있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깨어난 첫날부터 그녀는 이전과 완전히 달라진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사람들의 눈동자 속 공허함, 무의식적으로 반복되는 일상, 그리고 너무 익숙해져 버린 영혼의 침묵. 그녀는 입을 열고 말하고 싶었지만 누구도 쉽게 믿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조롱당했고 외면당했으며 혼자가 된 듯한 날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녀 안에는 여전히 그 빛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눈빛, 그분의 음성, 그리고 지상의 형제 자매들에게 전해야 할 메시지. 당신은 선택받았습니다. 깨어나십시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소피아는 이제 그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전하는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하는 말은 지금 당신에게 도달한 것입니다. 소피아가 돌아온 후 그녀는 손바닥을 자주 바라보곤 했습니다. 거기에 오래전부터 있었던, 그러나 이제서야 의미를 깨달은 M자 형태의 선이 또렷하게 보였습니다. 그녀는 그 표식을 예수와의 만남 속에서 들었습니다. 이 표식은 우연이 아니다. 이것은 기억을 위한 표시이다. 이 땅에서의 역할, 그리고 네가 어디서 왔는지를 잊지 않도록 새겨진 흔적이다. 소피아는 이후 다른 이들의 손에서도 같은 표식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깊은 감수성과 내면의 질문을 가진 사람들에게 자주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상징, 초승달 던끝 빛과 어둠 사이에서 피어나는 그 섬세한 곡선은 예수께서 새벽을 여는 자들의 상징이라 하셨습니다. 완전히 빛나진 않았지만 곧 충만해질 것을 예고하는 신호, 그 상징을 지닌 이들은 어둠이 짙을 때 깨어 일어나는 영혼들입니다. 아직 확신은 없지만 무언가 부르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들. 소피아는 말합니다. 당신의 손에 있는 M이 당신 안의 달빛이 깨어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기억의 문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들은 지금 당신의 마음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요? 혹시 설명할 수 없는 울림이 당신 안에서 작게 떨리고 있진 않나요? 소피아는 우리에게 전합니다. 그녀가 본 세계는 신화가 아니라 진실이며 우리가 잊고 있던 영혼의 고향입니다. 그리고 그 고향은 지금 문을 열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마지막으로 그녀에게 남긴 말씀은 이랬습니다. 많은 자들이 부름을 받았지만 깨어있는 자는 적다. 그러나 단 한 사람의 빛도 세상을 바꿀 수 있다. 그녀는 이제 외칩니다. 우리에게도 사명이 있다고. 우리는 단지 삶을 견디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을 다시 깨우는 자들이라고. 당신의 손에 있는 M이, 당신의 내면에 있는 달이 지금 이 순간 말을 걸고 있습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이제는 묻는 시간이 아니라 기억할 시간입니다. 그리고 일어설 시간입니다.